자, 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자, 중대장 오늘 할 얘기는 뭐냐면 제가 본 사업과 투자에서 고수들이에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 그죠? 각 영역에서 중대장보다 뛰어난 이런 분들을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나오는데 최근에 제가 약간 업데이트 된 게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중대장이 계속 강조한 거죠. 뭐냐면 이게 스탠다드를 높여가는 겁니다. 점점 제가 봤을 때는 스탠다드를 스스로 올려가는 사람이 있고 그냥 스스로 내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본 계속 잘 되고 상승하고 우상향 곡선을 타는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냅둬도 자기가 이 스탠다드를 올려가더라. 올려간다는 건 뭐냐면 제 생각에는 뭐냐면 혼자 막 자가 발전해서 막 올리는 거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 주변에 자기보다 각 방면에서 조금씩 뛰어난 사람들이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보면서 자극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탠다드가 약간 자연스럽게 올라간다? 이런 느낌을 제가 상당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그 사람들의 뭐 절대적인 어떤 그런 뭐 액수, 뭐 위치 이런 걸 보기보다는 그냥 내 위치는 어딘가, 내 status는 현재 어딘가 보고 여기에서 좀 더 기울기 높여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약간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 그 사람에 막 집중한다기보다는 내가 오늘의 내가 그죠? 어제보다 조금 나은 약간 그런 식으로 스탠다드를 올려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 근데 약간 이게 지금 훈화 말씀 같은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시간을 아낍니다. 시간에 엄청 민감해요. 왜냐하면 똑같잖아요. 이게 24시간 7일은 모두에게 똑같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시간을 아끼는데 엄청 집착까지는 아닌데 그냥 그게 기본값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몇 가지 뭐 본인들의 원칙 같은 게 있죠. 그래서 뭐 나는 주중에는 예를 들어서 뭐 골프 약속을 안 잡는다든가, 그죠? 아니면 뭐 몇 가지 원칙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눈을 딱 뜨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집 밖에 나와서 시동을 켜는데 내가 랩 타임, 그러니까 내가 랩 타임이 이게 재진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랩 타임이 무조건 20분대에 끊어야 돼요. 20분대로. 30분 넘어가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뭐 6시에 일어났다. 그러면 6시 못해도 한 25분에는 내가 완전 준비를 마치고 차가 출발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좀 타이트하게 하려고 하는 편이죠. 그래서 요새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운동 시간을 약간 타이트하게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은 막 대학교 때나 이럴 때는 뭐 1시간 반, 막 2시간씩 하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그런 시간이 사실은 뭐 하면 하겠지만 조금 안 돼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딱 1시간, 55분에서 1시간 요 사이에서 해야 되니까 좀 열심히 하는 것도 있더라. 그래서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시간에 대한 본인들만의 어떤 원칙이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하나 두 개 정도 설정을 해보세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선 안에 있다는 겁니다. 이 선이 어떤 선이냐면 이 라인은 본인들이 어떤 설정한 눈에 안 보이는 선이에요. 이게 어떤 선이냐? 인간관계에 대한 거죠. 인간관계. 인간관계가 한마디로 이 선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엄청 넓지 않아. 막 수백 수천 명. 예를 들어서 뭐 솔직히 얘기하면 뭐 영업왕이야. 영업왕은 좀 달라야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라인, 이 선 안에서만 놀고 이 선이 되게 넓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는 게 막 부를 이루고 막 유명해지고 막 이런 사람들 보면 인간관계가 엄청 넓을 것 같잖아요. 근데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그다지 넓지가 않다. 그건 뭐냐면 결국에는 새로운 사람은 리스크라는 거예요. 기회일 수도 있는데 리스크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채택하는 방식은 뭐냐? 물어보죠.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인간관계를 넓혀가는 방식은 그냥 뭐 무작위 추출해서 랜덤으로 아무나 만나고 막 이런 느낌보다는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거나 아니면 내 지인이 이 라인 안에 있는 지인이 얘를 알아. 그러면 그 라인을 타고 가는 거지 그냥 갑자기 랜덤으로 막 인형 뽑기 기계처럼 갑자기 뽑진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되게 사람이 기회일 수도 있지만 위기일 수도 있다, 리스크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이분들은 본능적으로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생각보다 뭐랄까 타이트하게 약간 이제 보수적으로 가는 측면이 있다. 근데 그거는 본인들이 어쨌든 이룬 게 있고 다른 말로 하면 잃을 게 있기 때문에 그 인간관계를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편이다. 그래서 저도 요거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가 있는 곳에 막 가서 하는 것도 좋지 뭐 얻는 것도 있겠죠. 하지만 잃을 수 있는 잠재 리스크가 엄청 크다. 뭔가를 잃겠죠. 뭔가 안 좋은 영향에 빠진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요거를 좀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요약을 드릴게요. 1번 스탠다드를 조금씩 올려가야 돼. 스탠다드를 올려가고 시간을 아끼고, 시간 아끼는 거 막 거창한 게 아니에요. 뭐 아침에 뭐 미라클 모닝 이딴 게 아니라 본인만의 어떤 루틴을 체화시켜서 이거 계속 하는 거죠. 인간관계 이 라인을 상당히 타이트하게, 라인을 벌리지 않고 상당히 타이트하게 가져가면서 이 안에서 사실은 모든 정보와 모든 무엇이 동기부여일 수도 있고 모든 스탠다드가 이 안에서 돌더라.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게 작잖아요. 우리나라가 솔직히 작잖아. 뭐 싱가포르까지는 아니더라도 <laughs> 거의 뭐 서울, 경기, 인천에 몰려있고 아니면 뭐 몇 개 대도시에 뭐 몰려있는 이 안에서 다 지지고 볶고 막 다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뭐냐? 결국에는 요러한 몇 가지 이 승리 공식들이 나온다는 거야. 각 섹터에서 하는 일들은 다 다르지만 요 공통점을 갖고 조금 중대원들이 그죠? 각자의 영역에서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경쟁자 제끼고 또 제국을 건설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으면서 중대장의 말씀은 <laughs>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자본.